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세우신 축복의 통로로 여김을 받으신 겨자씨 인도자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넘쳐 흐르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신앙적인 고민과 질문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 해답을 찾을 때도 있고 찾지 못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며 질문하는 것 자체가 매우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레미야가 악인의 형통함과 의인의 고난에 대해 하나님께 질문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말씀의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대언자로 부르심을 받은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의 패역함과 죄악을 고발하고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도 전혀 회개하지 않았고 급기야 어떤 세력들은 예레미야를 죽이려는 계획까지 세우고 맙니다. 더군다나 자신을 죽이려는 그 세력이 자신의 고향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예레미야의 마음은 급격히 무너지게 됩니다. 물론 이전 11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고 예레미야를 지켜주실 것이라 약속하시지만 지금의 현실 가운데 예레미야는 악인들의 형통함과 하나님의 침묵하심에 대해서 항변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항변하는 예레미야의 심정이 이해가 되시나요? 악인들의 형통과 의인들의 고난, 이에 따른 하나님의 마음과 뜻은 어떤 것일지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본문의 첫 번째 단락인 1절부터 4절까지는 예레미야가 자신이 처한 현실을 한탄하며 하나님께 악인들의 형통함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까. 예레미야의 이러한 항변은 1차적으로는 자신을 살해하려고 한 자신의 고향 사람 아나돗 사람들에 대한 반발에서 비롯되었지만 궁극적으로는 유다 전체의 심각한 타락에 대한 고뇌에 찬 질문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고향 아나돗에 있는 사람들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삶을 살아가며 악행을 저지르는 모습을 지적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신을 죽이려는 그들의 행태를 고발하며 그들을 그곳 가운데 세우시고 그들의 죄악과 번성함을 보시고도 침묵하시는 하나님의 의중에 대해서 변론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의 형통과 번성을 지켜보고만 계실까요? 그로 인해 고통받는 의인들의 삶에는 왜 침묵하시는 것일까요? 답을 듣기 전에 이 단락에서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좀처럼 이해되지 않고 또 설명할 수 없는 많은 신앙적이고 신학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겨자씨원들과 함께 나눠보시기를 바랍니다. 당장은 그 정확한 답을 찾기는 어려워도 서로의 의견과 또 간증과 같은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예레미야의 질문을 들은 하나님께서 그 질문을 답하시기 전에 예레미야를 책망하시며 또 독려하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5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 하겠느냐? 우리의 생각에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말씀을 해주실 것이라 생각했지만 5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무기력해하는 모습을 책망하시며 오히려 지금이 이후에 있을 환난보다 나을 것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보행자와 함께 겨루어 달리는 것도 힘들다면 나중에 말과 어떻게 경주를 할 수 있겠니? 지금 평안히 걸을 때에도 힘들어한다면 후에 요단 강물이 넘치는 환난이 찾아올 때는 어떻게 견딜 수 있겠니? 설상가상으로 하나님께서는 6절의 말씀에서 설사 지금의 환난 가운데에서는 부모와 형제와 같은 가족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자신과 예레미야와 대적할 수 있음을 하나님께서 미리 알려주십니다. 너무나도 잔인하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책망은 위로하심을 바랬던 우리들을 당혹스럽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상황이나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에 접근하려는 시도를 계속해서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러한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회개하지 않는 유다 백성들에게 내려질 피할 수 없는 심판과 그에 따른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예레미야가 더 굳건한 믿음으로 서 있어야 함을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과 지금 예레미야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일맥상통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고난이 찾아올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사명자에게는 그 고난을 대하는 자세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책망하신 것은 그가 앞으로 피할 수 없는 악한 세력들의 핍박 가운데에서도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대비하고 준비토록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군인이 훈련을 하지 않으면 전쟁에서 살아남을 수 없고, 운동선수가 훈련을 게을리하면 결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없듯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일어날 상황에 따른 가장 좋은 길을 예레미야에게 제시해 주신 것입니다. 김연아 선수의 오석 코치와 2002년 축구 대표팀의 히딩크 감독의 혹독한 훈련이 선수들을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게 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명자에게 그 사명을 잘 완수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맡기시기 전에 미리 대비토록 훈련시켰던 적이 있으신지 겨자씨원들과 함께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그 당시에는 몰랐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알게 된 하나님의 훈련을 경험하신 적이 있다면 서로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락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항변을 들으신 후에 그 답을 해주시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하나님의 집과 기업을 원수들의 손에 넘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집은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키며 기업은 유다 백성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주인 없는 동물인 사자처럼 사납게 이빨을 드러내며 하나님께 대적하였으며 주인 없이 길들여지지 않는 무늬 없는 매처럼 우상을 숭배하며 그 정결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 도구로서 바벨론을 통하여 유다 백성들은 황폐하게 될 것이고 유린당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지만 긍휼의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침략한 바벨론을 다시 심판하실 것이고 유다 백성들을 다시 원래의 자리로 회복시켜 주실 것 또한 말씀해 주십니다.
악인들의 형통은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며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됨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악인의 형통함에 대해 의문을 품는 것은 우리가 그들과 같은 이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 그들의 삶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와 계산법은 우리와 전혀 다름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같은 사명자에게도 고난이 찾아올 수 있지만 그 고난을 대비하고 준비하여 더 큰 환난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이 세상에서 악인과 고난을 대하는 의인의 자세를 분명하게 배우게 됩니다. 어쩌면 예레미야가 처음 질문을 던질 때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의로우신데 왜 악인의 형통함을 간과하십니까? 이러한 질문이 아니라 하나님은 의로우시기에 그 의대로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사명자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명자에게 고난이 찾아올 수 있지만 예레미야 같이 우리의 입술을 여시고 사명을 감당하시기까지 늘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루하루 견디고 버텨나가는 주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지라도 모든 것을 통해 선을 이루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다시 마음속에 새기게 하시고 어떤 상황과 어떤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악을 멸하시는 주님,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악인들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내소서.